자, 이번 할 게임은 Welcome New Hire, 신입사원 환영이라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라고 하고요. 어, 아까 게임 제목을 이제 번역하는데 막 히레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히레가 아니고 하이어라고 읽습니다. 네, 히레라고 읽으면 어디 가서 좀 쪽팔림 당할 수 있으니까 좀 유의하시고요. 자, 이 게임의 스토리는 꿈꾸던 직업은 아닐지라도 당신은 드디어 사무직으로 취직했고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러니 어떤 일이든 상관없겠죠? 라고 하네요. 그럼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et it. 어, 오케이. 어, quality 생각보다 괜찮은데? It is high quality. 아, 이제 첫 근무인가? 어, 자동 엘리베이터? 누르지도 않았는데. Nice. 어, nice. 어디 갈지 누르지도 않았는데. 최첨단 회사구만. 어, 반갑습니다. 빡빡이.
Welcome to Shampoo Incorporated, the fastest growing tech company in the entire world.
어, 여기 샴푸 회사인가?
We're making the world a better place.
음흠.
How may I help you?
어. 아, 저 신입사원이에요.
Oh, that's odd. We don't have any new hires today.
음흠. 네네.
Ah, <laughs> you're at the wrong company.
뭐야.
This is Shampoo Incorporated.
어, 근데 머리가 없으신데 뭔 샴푸 회사.
You're actually looking for Damp Poo Incorporated. Just take the elevator back down.
예?
Good luck. <laughs>
뭐래? 엘리베이터 타고 다시 내려가래? 잘못 찾아온 거야, 뭐야? 어? 아니야, 임마. 내가 누군지 알아? 어? 잘 찾아온 거 맞아. 어? 아주 춤 잘 추네. 응? 일단 내려가 볼까? 잘 있어라. 나 간다, 빡빡이. 응? 다음에 찾아온다. 아! 아, 여기가 샴푸 회사가 아니고 댐프? 댐프푸? 댐프푸가 뭐예요? 댐프푸? 여기에서, 여기가 내 회사인가봐. 여기 뭐 데스크에 사람도 없네? 댐프푸. Oh shit. What's going on here? <gasps> 뭐야, 여기 뭐 하는 곳이야? 덩그러니 이거밖에 없는데? 뭐지? 일곱 시 사십 분. 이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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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뭐야. 잔상 뭐야. 일 개빨리 하고 있는 건가? 야, 이거 버그 걸린 것 같은데? 아, 야, 잠깐 다시 해보자.
Good luck.
<laughs> 이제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볼까? 여기로 앉아. 아까 lag 걸리, lag 걸린 건지 뭔지 모르겠어. 이거 앉으면 안 되는 건가? 자, 지금 세 번째 왔습니다. 세 번째. 여기 앉지 말고 그냥 여기 문 열어볼까? 그지? 이 빌어먹을 이거 무슨 버그가 걸려서. 어? 저기 누가 누워있는데? 어? 저 오렌지 대가리 뭐야? 아, 근데 이거 어떻게 하지? 여기로 앉아볼까? 아니 이거 lag 걸려. 여기 앉으면은. 어? 어, 앉았다. 뭐야? 어, 드디어 lag 뚫었어. 어, 신입생 환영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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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 버튼 누르라고요? 예. U J Q V F W E T. 어, 뭐야? E? 어, 눌러도 안 되는데? 뭐야?
I can fix that for you.
어? 고쳐준다는데?
I'm Carl, the I T specialist.
어, 너 뭐야?
Welcome to Damn Poo. If you need anything, just let me know.
어.
Again, I'm Carl, the I T specialist. See you later.
어, 고맙다. 오렌지 대가리. 어, 뭐야? 문도 안 열고. 어? 하, 또 이래야 되는구만. L P U T. 어, 뭐야? 미팅룸에 일곱 시 반까지 오라는 건가? 늦, 늦지 말라는데? 늦은 거 아니야? 내일이야. 오늘인가? 아니, 이미 시간 늦었는데? 이거 의도한 거야? 너도 lag 걸렸구나? 이거 재부팅해. 아까 나도 lag 걸리더라. 이거 세 번째 해서 성공했거든? 누구야? 누구세요? 뭔 소리야 이것들? 어? 얘는 죽었는데? 뭐 어떡해. 헉! 뭐야? 어, 뭐야!
Excellent work, Carl.
에?
Works every time, boss. <laughs>
아, 이런 식으로 그냥 낚아가지고 사람들 불러 모아서 막 뭐 죽이는 건가? 자, 이번 할 게임은 Hospital Caparrella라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라고 하고요. 어, 이 게임의 스토리는 친구의 도움으로 만든 첫 번째 공포게임이라고 합니다. 친구의 도움이 없었으면 세상에 나오지 않았을 그런 게임이라는 거겠죠? 한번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Go get it!
병원 이름이 Hospital Caparella 인가봐. Hospital Caparrella. 오, 분위기 아주 좋아요. 친구의 도움이 어느 정도 있었을까? 응? 어, 여기 안 열, 어, 열린다. 마우스 클릭이야. 아, 깜짝아! 아니, 이런, 이런 반전을? 어? 이런 반전을 줬다고? 이거 아주 놀라운데? 어? 예상치 못했어. 첫 번째 공포 게임 치고는 아주. 이것은 멍청한 메모야. 넌 이것이 얼마나 귀신을 지루하게 하는지 몰라. 내가 갇혔을 때 너와 비명을 지르는 사람들은 더 이상 내 스타일이 아니야. 아마도 넌 내 친구를 찾을 텐데 그놈은 무서운 놈이야. 어, 이 자식이. 어? 그래도 게임 좀 잘 만든 듯? 처음 만든 게임 치고는 나를 놀래켰다? 아주 성공적이거든요? 야, 이거 뭐야. 아주 그냥, 어? 사진을 넣어놨네? 야, 이거 뭐야. 집어치워. 버려, 이거. 아니, 이, 이 양반 잠깐만 있어봐봐. 배경 소스가 그렇게 없었나? 내가 가까이 가서 볼 거라고 생각 안 했나 본데? 이거 손 뭐야, 이거. 아니, 누가 이거 사진 셀카 찍, 이거 뭐 카메라 찍은 거 그림자는 지워야 될 거 아니야. 이거는 집 앞에 나가서 사진 찍었네, 이거. 어? 아, 나 이거 저예산 뭐야, 이거. 응? 어이가 없네. 쓰레기 버려, 이거. 여기 안 열린다. 어, 넘어가 보여. 오케이. 어디 막 뭐 숨겨져 있는 거 아니? 열쇠라던가? 잘 열리네. 여기 노트북도 있고요. 딱히 뭐 상관없는 거겠지? 이거 뭐, 아, 이거 영어가 아닌 것 같은데? 뭐 비슷한 내용의 메모겠죠? 그죠? 어디 보자. 또 무서운 게 뭐가 나올까? 얜 뭐야? 무슨 괴물 시체가 있는데? 아주 깨어나면 좀 무서울 것 같다. 응? 아, 여기 뭐 튀어나오려고 또. 어이구, 놀라줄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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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 나오네. 뭐야? 아, 아, 게임 끝난 거야? 자, 이번 할 게임은 Getting Ready For Bed, 잘 준비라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라고 하고요. 어, 이 게임의 스토리는 주인공은 밤에 영화를 보다가 피곤해서 잠에 들고 싶지만 어머니가 자기 전에 이빨 닦고 자라는 말이 떠오릅니다 라고 하네요. 이제 영화 봤고, 음, 이빨 닦고 자러 가면 될 것 같아. 어, 집 아주 깔끔하네요, 그죠? 음, 여기 이렇게 티비도 있고요. 티비만 있네요. 음, 이게 선반에 뭐 아무것도 없고 소파에다가. 아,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화장실이 어딜까? 한 번에 맞춘다. 여기다. 아, 여기다. 아, 여기구만. 그렇지. 아, 맞네. 어, 아니 무슨 뭐 이렇게 나가는 혀, 나가는 복도 같냐? 어? 뭔 놈의 화장실이 이렇게, 어? 이빨 닦자. 어, 지하에 갔다 와야 되겠다는데? 뭐임? 뭐가 없다는 거야? 지하에 왜 가? 근데 이거 뭐야, 옆에 거? 이거 뭐임? 아, 물이 안 나온대? 아, 그럼 지하에 가서, 어, 왜 공포 게임들은 보면은 항상 세면대에 물이 안 나와? 어? 어, 그리고 지하는 왜 있는 거야 도대체? 빌어먹을. 맨날 이렇게, 어? 말도 안 되게 이렇게 새어나온다니까? 아, 이것도 테이프 필요하대. 테이프는 꼭 옆에 있어. 이거 꼭 보면 인디게임들. 어? 됐지? 왜 이렇게 박스들이 많지? 아, 나이스. 안 나가길 잘, 잘했다. 이것도 테이프로 고쳐야 된. 나 이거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너무 어두운데요? 일단 올라가서 뭐 봐야 되나? 어, 올라가니까 살짝 좀 뭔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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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어두움에 적응된 건가? 테이프 찾자, 테이프. 테이프 바로 찾음. 이 빌어먹을 집, 응? 이빨 한번 닦기 겁나 힘드네. 됐어, 이제 이빨 닦고 자자, 응? 엄마 말 잘 들어야지. 진짜 이빨 닦고 자는 거 아니겠지? <clears throat> 치키치키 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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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아, 됐다. 응? 아, 뭐야? 뭐래? 영어가 너무 길어서 못 읽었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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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 그냥 자러 가면 돼? 뭐 해야 되나? 아, 자기 전에 불 다 끄래? 아하, 차단기 그냥 내리고 갈까? 응? 이 빌어먹을. 문도 닫으라고 할지도 몰라. 미리 닫아. 지하실은 불 꺼야 되나? 여기 스위치 안 보이는데? 여긴 안, 안 해도 될 듯. 여기 있네? 이 빌어먹을. 아니, 이렇게 불을 이렇게 다 끄고 자는 거야. 이, 어? 나도 안 보이잖아. 뭔 소리야? 어? 문 안 열리는데요? 뭐야? 뭐야? 뭔데? 에? 뭐지? Go sleep? 방에 들어온 건가? 어, 자자. 어, 나 순간 게임 끝난 거였으면 진짜 어이가 없을 뻔. 어이가 없네.